엄마 다 보여.
선우야, 해 안 해?
카누야.
선우가 왜 이렇게 공부를 안 하지?
고물 안 하지?
왜 안 하지?
안 하지?
왜 안 하지?
윤우가 할까?
응.
어?
얼굴 다 맞고.
그 다 먹고 할 거야?
응.
그래. 좋아.
엄마, 여기 맞춰.
이거 뭔지 알아?
한두개.
한두 개 M?
사용 간장비.
이건 이거 지는데.
엄마, 사용 간장비야?
선우 해 안 해? 이거? 이거 이민아 할 때 이.
입이야 그.
나는 왜 이름이 없어?
자, 봐봐, 선우야. 봐봐.
나는 왜 이름이 없어?
배선우가 있지. 봐봐, 이거 이거 이민아 할 때 이야, 이. 엄마 이름 할 때 이.
난 없잖아.
어떤 선우? 아, 배선우? 비읍에? 비읍이 보고 싶었어? 이거 미음 각인데. 어, 여기 있다. 배선우야, 배. 봐봐, 선우야.
나는 없어.
어? 이거는 없네, 배가. 선우 어디가?